얼마?
Hundred บาท
แพ็คแพ็คโอชิบาท
백 바트라 얘기해서 백 바.
อ๋อแพ็ค บาทใช่ไหม อ่า อ๋อ แพ็คบาทอ๋อแพ็ค บาทใช่ไหมอ๋อโอเค อ๋อโอชิบาท นี่ไง I give I two by two
백 바트라도 왜 백오십 바트래? <laughs> 오십 바? 아, 나 계산했으니까 나 죽이면 안 돼.
เออ โอ
오케이? 홍콩 누들. 이거랑 이거랑 추천 메뉴로 돼 있어서 이거 한번 먹어보고, 홍콩 안 가도 홍콩 음식 먹어볼 수 있네요. 레몬 글라스 티. 요렇게 조그맣게 나오네요. 영어로 조그매요. 근데 맛은 있어 보이는데. 일단 새우 먼저. 엄청 맛있어요. 음, 통으로 된 새우인데 아, 좀 매워요. 매운데 이 소스가 아주 맛있네요. 맛있고 새우가 이렇게 싱싱할 수 있나요? 완전 탱탱하고 어우, 진짜 맛있어요. 저는 다 맛있다 그러는 것 같은데 진짜 맛있어요. 맛있는 집만 찾아오는 거죠. 이 탱탱한 새우 보세요. 와, 새우가 정말 실하고 맛있어요. 동그란 만두인데 튀겨져 있어요. 음, 깻잎 같은 게 들어간 것 같은데 아주 맛있어요. 안에 만두인데 깻잎 같은 게 들어가서 향긋한 맛도 나면서 고소하고 바삭하고 안에는 뭔가 탱글탱글한 게 맛있어요. 홍콩 누들 딤섬. 이 카오산 거리에서 한 오 분? 오 분, 십 분? 바로 옆에 보면은 지하철이 있어요. 지하철을 타면은 어디든 갈 수 있습니다. 굳이 뭐 택시나 이런 걸 타지 않아도 혼자서 쉽게 이동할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뭐 비싸게 굳이 택시 타지 말고, 물론 뭐 택시가 많이 비싸진 않지만 대중교통 한번 이용해 보는 것도 재밌지 않은가 합니다. 어, 태국이 길거리 청소를 굉장히 잘하는 것 같아요. 그 다음날 아침에 일어나서 보면 굉장히 길이 깨끗해요. 엄청 깨끗합니다. 그래서 이 길의 청결을 굉장히 중요하게 여기는 것 같아요. 아, 지하철 아니고 버스네요, 버스. 여러분들 구글 지도를 쳐서 자기 있는 곳에서 갈 곳을 정하고 거기에서 택시를 탈 건지 대중교통 이용할 건지 여러분들이 확인하셔서 검색하시면 바로 이렇게 정류장 찾을 수가 있습니다.
버스 번호가 다 쓰여 있죠. 제가 탈 버스는 칠십구 번. 버스는 이렇게 창이 있는 버스가 있고 창이 없는 버스가 있어요. 창이 없는 버스는 좀 더 싸고, 아, 제가 타고 갈 버스가 오네요. 다행히 창문이 있습니다. 네, 아주 시원합니다. 딸링찬. How much?
Seventeen บาท
seventy 바트. 십칠 바트네, 십칠 바트. 와, 쌉니다. 네, 팔백 원 나, 칠백 원 정도? 네, 그러니까 아주 저렴하게 또 재밌게 여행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시내버스를 이용하니까. 이렇게 버스를 타면 안내양이 옵니다. 안내양이 어디 가냐고 물어보면 저는 이제 딸링찬 수상시장 간다고 하니까 와서 십칠 바트를 받아서 갔습니다. 우리도 옛날에 어릴 때는 차장이라고 이제 안내양이 있었는데 여기 있어서 가는 곳마다 따로따로 요금을 받는 것 같습니다. 재밌네요. 버스 타고 핸드폰 보고 있는데 안내양이 와서 여기, 여기 딸링찬 시장이라고 빨리 내리라고 안내양이 그러네요. 와, 여기 태국 사람들은 진짜 친절합니다. 딸링찬 시장 가는 일단 수상시장이 어떻게 생겼는지 한번 가보죠. 오늘은 평일이라서 배도 없어요. 다른 수상시장으로 옮겨보겠습니다. 여기 문을 닫아서 어, 담넌사두억 수상시장 가려니까 방콕의 외곽에 있네요. 그래서 남부터미널로 가서 거기서 타고 가면 된다니까 이동합니다. 이런 찾아가는 재미도 여행의 재미가 아닐까 생각합니다. 버스 기다립니다. Non ti scordare di me, la vita mia legata a te. Non ti scordare di me. 저렇게 화면에서 다음 내리는 곳이 태국말로도 나오고 영문으로도 나옵니다. 그래서 확인하시면 쉽게 내릴 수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담넌사두억 시장 가려면은 방콕 남부 터미널 오셔가지고 여기에서 버스를 타고 가시면 됩니다. 버스 터미널 뒤쪽에 보면 버스 타는 데가 이렇게 쭉 있습니다. Excuse me, 담넌사두억 십 번으로 가면 됩니다. 십 번. 담넌?
ดำเนิน eighty บาท Yeah.
Eighty 바트? 담넌사두억?
อ่าฮะ Floating market.
요거 팔십 바트랍니다.
อ่า เดี๋ยว twelve twelve fifty you with here.
오케이. 표를 끊었습니다. 아, 담넌사두억이 아니고 담넌사두억 팔십 바트. 남부터미널 타시면 됩니다.
อันนั้นไปดำเนินคนเดียวไหม
음.
Hello! Hello! 아, 배 앞에 타라 그러네요. 저는. 여기 남부 터미널에서 담넌사두억 구십삼 킬로미터 한 한 시간 이십 분 정도 갑니다. 이렇게 가는 여정도 굉장히 재밌습니다. Okay, thank you.
นี่ค่ะ floating market no much ten
Uh, how much is it?
ก็ eight hundred one hour เออ one hour
eight hundred baht. No, I think so. It's one hundred fifty baht.
Oh no fifty บาทอะ
Nine? Okay. 여기 대충 정보를 듣고 왔는데 이 말이 맞네요. 이 여기 이제 뭐 기사들 내리면 대부분 여기에 내려준다고 합니다. 여기 내리면 이렇게 호객행위를 하는 부분이 있다 그러는데 모르고 그냥 타면은 칠, 아까, 아까 보니 팔백 바트 달래요. 원래 보통 배 타는 백오십 바트이면 됩니다. 그러니까 여기 말고 저 아래쪽도 잘못 들으면 그렇고요. 제가 자세하게 영상을 달게 드리겠습니다. 오시면 여기에 내리죠. 이렇게 오시면 여기에 내려줍니다. 그러지 말고 이 길을 따라서 쭉 일 킬로미터 정도만 더 가면 선착장이 있습니다. 여기 가다가 왼쪽에 선착장 하나 더 있는데 거기도 똑같이 팔백 바트 달라고 이렇게 사기를 친답니다. 저도 이제 정보를 듣고 왔기 때문에 괜찮지, 안 그러면 모르고 팔백 바트를 내고 이렇게 탈 수 있습니다. 택시를 타고 와도 저기 내려준답니다. 다 서로 짜고 그렇게 해서 돈을 많이 내도록 유도를 하게 한답니다. 왼쪽으로 보이는 두 선착장들은 조심하셔야 되고 끝까지 일 킬로미터 걸어가시면 선착장이 나오는데 백오십 바트를 내면 됩니다. 와, 여기는 코코넛 밭이네요. 코코넛. 야, 물을 이렇게 주는구나. 양쪽으로 보이도록 물이 충분히 공급이 되겠네요. 저도 농사를 짓다 보니까 약간 구조만 봐도 어떤 구조인지 알겠네요. 저 위에 코코넛 달려있죠. 어, 바나나다. 코코넛 밭인데 가쪽으로는 바나나가 심겨 있네요. 저희도 보면 사과밭에 끝에다가 뭐 한 줄 정도 복숭아도 심어놓고 이런 경우 있는데 비슷하네요, 다. 팔백 미터 정도 더 오면 수상시장이 있습니다. 뭐 충분히 걸어올 만하네요. 그리고 택시를 타고 오시는 분도 큰 메인길에서 들어오자마자 좌측편으로 차를 대는 분들은 그러지 말고 직진해서 가서 담넌사두억 시장으로 무조건 가자고 얘기하십시오. 네, 이 시장에서 여러분들 보트를 타시면 정확한 가격에 보트를 탈 수 있습니다. 이렇게 생긴 곳까지 오셔야지 수상시장 배를 탈 수 있습니다. 음, 보트도 많이 떠 있고요. 자, 배들을 이렇게 복원하네요. 이 노도 이렇게 직접, 와, 새 거네. 이거 만들었네. 보트가 백오십 바트에서 삼백 바트로 올랐네요. 아무튼 거기는 팔백 바트 달라고 그래서 사기를 해주고.
แล้วลงสายันกับ ยอดอ่ะ
One people. 음. Center. Careful, take it. 좀 무섭다. 근데 여기 배가 균형이 여기 양쪽으로 보이시죠? 양 배가 시장이 형성돼가지고 골목골목 다니면서 집으로 음식 판매하는 그런 배 같아요.
เอ้ยสั่งดิ
여기 장사하시는 분들은 하루 종일 배에 있어서 멀미가 안 나나 모르겠네. 이제 유튜브를 하다 보니까 혼자 말하는데 익숙해졌습니다. 손으로 이렇게 운전하고 계신데. Hello.
นี่ฮาว
No, I have, I have a full.
ไม่ร้องไห้ดราม่า
I, I have, I have, I have in house this
Where you come from?
Korea.
เกาหลี เกาหลีอ่ะ เกาเกาหลี no coconut.
어, 어, 어?
Buy from coconut.
그렇구나.
อ่า amazing
어, 어. How much is it?
สามไปอุชิบ สามไปอุชิบ
응? 비싸, 삼백오십. I have internet.
Give your I D discount. คุณ ล่าง
No, no, no. When, when it turn here, okay, bye bye.
เอ อ เออ โอ้ สามแพ็คเนี่ยซาซาเก้แพ็คบาท อ ่า come back จับมือไว้ก่อน จับมือชักกระดักชักกระดัก
How much is it? When, when come back, when coming? Okay. <laughs> Go, go. <laughs> Why not go? <laughs> Go.
อี โมนะ ปาดคอ
Okay. Next time. <laughs>
ปาดคอนะแต่นั่นเนาะ
왜, 왜 안 빠지지?
อีไปอุชิบอีไปอุชิบ
Next time.
ซาแพ็ค หน้าแพ็คโอชิปละ อ่า come back นะ เออ one and one โอเค บามินค่ะอ่ะ
Why? When it come back? Okay. Why? 보트 운전하시는 분도 빨리 가자 했더니 안 가고 끝까지 팔 때까지 있어가지고 빠져나오기 힘듭니다. 이거 손 이렇게 하면서 하는 마사지 삼백오십이라 그래가지고 집에 있다고 했더니 계속 또 사라고 그래서 있다고 했더니 이백오십 달러예요. 그래서 있다고 안 산다고 그랬더니 백 밧 달러입니다. <laughs> 소세지 파는 아줌마도 소세지 네 개에 백 밧 달러는데 갔다 오면 산다 했더니 갔다 오면서 안 사면 이렇게 하네요. <laughs> 재밌네요.
Otherwise something one for you one hello.
Before. <laughs>
ช่างช่างมะม่วงให้เขา
I promise another person. 아, 저기 보면 쇠가 달려 있는데 저 쇠를 지붕 위로 올리면 이 상가들이 문이 열리나 보는데 오늘은 평일이라서 사람들이 많이 없는 게 있네요.
อ่ะ you Korea เหรอ not China เหรอ
<laughs> 나 China.
โอเคไหม I can speak Korea.
어?
I can
아, you have to learn in Korea.
เอ่อ no I I can speak.
<laughs>
You speak English.
어우, 강아지 새끼들. 말이지? 음. 아, 여기 뭐 기념품 파는 데라는데 한번 가보죠.
十分钟十分钟
와, 이 엿 만드는 데인가 봐, 엿. 이거를 엿으로 만드나 본데.
You want? Okay.
음, 너무 달아.
จับบีบสักที โอ้ยแล้ว
I'm full. 얼마?
แพ็คแพ็คโอชิบาท
백 바트라 얘기했어, 백 바.
อ๋อแพ็ค บาทใช่ไหม อ่า อ๋อ แพ็คบาท อ๋อ โอเค อ๋อ
백 바트라도 왜 백오십 바트래? 오십 바? 백 바?
ซอสเสร็จ เจ้ามา
아, 어쩔 수 없이 사야 되겠네. 약속했으니까. How much?
สาสาเก้แพ็คบาท เออสาเก้แพ็คบาทเถอะ เออไม่ได้
비싸. 한 개에 이십 바트. 한 개에 이십 바트. 배불러.
เอาไปทูเก้โอชิบาททูเก้ เอ ้ยทูเก้โอชิบาท เนี่ยเนี่ยโอชิบาทโอชิบาท นี่ไง I give I you buy two I buy two โอเค หวยเค็มเนอะ
한 개에 이십 바. 배불러. 아, 나. 잘라. 계산했으니까 나 죽이면 안 돼.
เออ โอ
오케이? 하나 줘. 한 개 줘.
Thank you.
진짜?
เอาไปให้เพชรเขา บอกเราให้เอง Thank you.
어? <laughs> 오케이. Bye bye.
Bye bye. See you. Thank you.
fifty, fifty 바트. 오케이. <laughs> 뭐. <laughs>
ฮ่าฮ่าฮ่าไม่บ้าไม่บ้า ขับ ซาบิดะ
오케이, bye bye. Bye bye. Bye bye.
ไม่เอาจะได้ตัด
어, 어쩔 수 없이 샀네요. 안 사면 죽인다 그러니까. 오케이. 색다른 경험이라서 한번은 와서 타볼만 합니다. 저도 뭐 베네치아 이후에는 처음 있는 경험이라서 한 번은 와서 타볼만 하는 그런 곳입니다. 와서 즐겨보시기 바랍니다. 툭툭 타면은 삼백 바트라는데 이백, 이백오십 바트 해준답니다. 매끌렁, 매끌렁 마켓. 오케이, go! <laughs> 예. 신나게 달립니다. 와, 톡톡이도 엄청 빨리 달리네요. 와우, 신납니다. 오케이.
Okay, slowly.
아유.
Uh, sorry here, and you want to go to the Bangkok here?
예, 여기가 매끌렁 시장이라고 기차가 실제로 지나간답니다. 여기. 그 지나가는 시장인데 시간에 맞춰가지고 이걸 싹 걷어낸대요. 신기하죠? 기차가 오면 이게 이렇게 이게 돼 있는 게 다 걷어진다는 겁니다.
기차 지나가는 시간이면 아무 문제 없이 다닌답니다. 여기가 매끌렁 시장. 여기가 매끌렁 역입니다. 여기 정, 정차에서 사람들 타고 내려가나요? 매끌렁 시장 엄청나게 활성화가 잘 되어 있는 것 같네요. 방콕과 다르게 여기는 정말 현지인 그런 시장이네요. 현지인 사람들이 와서 필요한 물건들 다 사는 그런 곳이네요. 방콕?
You, where do you live in Bangkok?
어?
Bangkok.
방콕? In where?
Only Ekamai.
Only Ekamai?
Yes.
One, two, three, five.
Ah, driver, driver.
아.